이 삼 페이지 실력 키우기는 어, 여러분께서 학생 여러분께서 직접 음, 어, 이 삼 페이지를 교과서 안에 직접 어, 써가지고 제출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나중에 기말고사 볼 때 어, 학생 여러분께서 실력 키우기 모든 이번 주 숙제 여기 교재에다가 여러 학생 여러분께서 직접 써서 제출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매주 숙제 잊지 마시고 어, 반드시 실력 키우기 안의 내용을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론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어, 교재 뒤에는 정답이 있기 때문에 어, 먼저 자기가 한번 풀어보고 어, 그리고 또 틀린 부분이 있으면 정답을 이렇게 어, 확인하는 방법으로 어, 과제를 풀면 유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과제는 백이십팔 페이지, 백이십구 페이지, 그리고 백삼십 페이지까지 어, 안에 있는 숙제를 여러분께서 직접 교재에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뉴스가 보이는 연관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大数据, 빅데이터를 중국에서는 大数据라고 합니다. 빅데이터란 기존 데이터에 비해서 종류와 양이 방대하고 생성 속도가 빠르며 활용 가치가 높고 가변적인 대규모 데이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十月十八日，国家发改委与清华大学签署了关于共建国家新型城镇化大数据库的框架协议。 시월 십팔 일 국가발전개혁위원회 发 发는 国家发改委 하면은 어, 국가발전 改는 改革 개혁이죠. 委 하면 委员会입니다. 그래서 국가개혁위원회와 중국 칭화대학은 칭화대학은 국가신형 도시화 빅데이터 센터 공동건설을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했습니다. 框架协议, 어, 协议 하면 협약서입니다. 框架协议 하면은 엠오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大数据 하면 빅데이터, 大数据库 하면은 빅데이터 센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에서는 大数据库 하면 빅데이터 센터. 그래서 여기서는 大数据 빅데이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云计算 클라우드 컴퓨팅. 이용자의 모든 정보를 인터넷 상의 서버에 저장하고 이 정보를 각종 아이티 기기를 통하여 언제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는 컴퓨터 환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云计算。二零一六年被视为是云计算爆发之年。 이천십육 년은 클라우드 컴퓨팅이 폭발적으로 성장한 한 해이다. 根据中国信息通信研究院公布的数据显示， 중국 정보통신연구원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자면二零一五年中国公共云服务市场整体规模约一百零二点四亿元。 이천십오 년 중국 공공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 규모는 백이 점 사억 위안으로 比二零一四年增长了百分之四十五点八， 이천십사 년 대비 사십오 점 팔 퍼센트를 성장했으며 预计二零一六年的市场规模 예측하건대 이천십육 년 시장 규모는 可望达到一百五十亿元, 백오십 위안을 돌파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은 이천십사 년보다 약 한 뭐 사십오 점 팔 배가 성장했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은 어, 심지어는 오십 퍼센트를 능가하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클라우드 컴퓨팅이 이 시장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云计算, 物联网, 사물 인터넷입니다. 피씨, 스마트폰을 넘어서 자동차, 냉장고, 세탁기, 시계 등 모든 사물을 인터넷으로 연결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면 모든 사물에 센서와 통신 기능을 내장하여서 스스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를 처리해 자동으로 구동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천십오 년 중국 인터넷 산업 시장 규모는 칠천오백억 위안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팔천억 위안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用物联网改写传统产业格局. 사물 인터넷을 통한 전통 산업 구조의 변화입니다. 十月三十日至十一月一日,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世界物联网博览会将在无锡召开. 중국의 우시에서 세계 사물 인터넷 박람회가 개최된다. 그래서 중국 전 세계적으로 이 큰 박람회를 많이 유치하는 것은 중국이 그만큼 어, 인터넷 이 인터넷 강국으로 가고자 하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互联网加, 그러니까 互联网 인터넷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모든 전자기기에 인터넷을 더한다는 의미로 이천십오 년 삼월 리커창 중국 총리가 처음 언급했습니다. 모바일 인터넷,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등의 정보통신 기술을 제조업과 융합시켜서 전자상거래, 인터넷 금융 등의 발전을 이루고 산업 구조를 바꿈으로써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중국의 국가 전략입니다. 互联网加农业还远不至于把农产品搬到网上. 인터넷 플러스는 농업에서 농산물을 인터넷으로 이렇게 아직 옮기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越来越多的农民, 점차 더 많은 농민들이 在土地上播撒下互联网种子, 점차 더 많은 농민들이 토지에다가 인터넷 씨를 뿌리고 捕捞那跳跃的数字, 뛰어오르는 데이터를 채취하고 用它指导生产, 그걸 이용해 생산을 이끌고 用它提高亩产, 토지의 생산량을 높이고 있다. 互联网加让农民有了不一样的面貌. 인터넷 플러스는 농민을 변화시키고 更让现代农业有了全新的模样. 현대 농민에게 새로운 모습을 갖추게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농민들은 자기가 생산한 어, 농산품을 아무래도 뭐 지역에 있는 소매상, 도매상 이렇게 운반, 물류해서 이렇게 가게 되면 농민들은 아무래도 직거래를 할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생산이 아무래도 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互联网加라는 이런 것은 아무래도 인터넷 플러스로 어, 아무래도 농업에 적용하게 되면 어, 앱을 통해서 어, 아무리 먼 곳이라도 농산물을 갖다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어, 직접 소비자에게 어, 물류로 팔 수 있고, 그리고 신선한 야채를 공급하면서도 생산량도 많이 늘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모든 것을 인터넷에 더해 가지고 어, 어, 농민들에게도 이렇게 어, 이전과 완전히 다른 이런 방식의 현대적인 농민의 새로운 모습을 갖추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大数据技术, 데이터 테크놀로지. 알리바바 마윈 회장이 제시한 신조어이며 데이터 기술 시대를 뜻하고 있습니다. 마윈 회장은 지난 이십 년간 지속된 아이티 시대가 저물고 앞으로 삼십 년간 디티 혁명에 기반한 새로운 인터넷 시장이 열리게 될 것이며, 이제는 방대한 고객 데이터를 활용해 개별 고객의 요구에 부응할 줄 아는 기업이 성공하는 시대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马云在世博会系统阐述了 D T 时代的特点. 마윈은 데이터 박람회에서 데이터 테크놀로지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서술하였습니다. D T 时代把机器变成人. 디티 시대에는 기계를 인간화한다. 而这也将改变制造业的局面. 이는 제조업의 변화를 초래하여 释放更多企业的活力, 더 많은 기업의 활로를 열어준다. 未来的制造业要的不是石油. 미래 제조업에 필요한 것은 석유가 아니라 它最大的能源是数据, 최대의 에너지인 데이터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마윈 시장은 앞으로 초고속 인터넷 시대가 오게 되면 사물 인터넷과 전자상거래가 어, 활발히 진행되는 상황에서 미래의 제조업들은 심지어는 석유보다도 빅데이터의 수치가 그만큼 더 중요하고, 그리고 고객 정보를 갖다가 활용하고, 그래서 어떤 고객이 어떤 취향의 옷, 어떤 음식, 그리고 어떤 차종을 좋아하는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습관이라든지 재산 정도 모든 것을 파악을 해야만이 그 소비자를 내 편으로 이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어, 모든 고객 정보를 갖다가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바로 데이터 테크놀로지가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마윈은 심지어는 석유보다도 어, 디티 시대가 다가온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투오, 오투오는 online to offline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연결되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오프라인 매장으로 고객을 유치하거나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고 찾아가는 서비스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방문 서비스 앱이 대세입니다. 콜택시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디다처, 방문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는 꽈꽈시처, 방문 요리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하오추시 등이 있습니다. 数据显示，二零一六年以来， O 투 O 平台服务市场增速正持续放缓，各家补贴力度普遍下降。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오투오 플랫폼 서비스 시장의 성장세가 감소하여 업체별 보조금도 줄어드는 추세이다 이 말입니다. 그 자, 补贴, 补贴는 보조금을 이야기합니다. 보조금, 力度, 보조금의 이 금액이 많고 적음을 갖다가 力度라고 합니다. 普遍下降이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의 디지털 중국으로 과학기술 발전 전략을 계획한 중국의 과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십삼억 인구가 있지만 아무래도 중앙공산당이 통제를 하고 지휘하고 어, 그리고 이끄는 방식에 있어서는 어, 단 한마디면 그 다음날 모든 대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가정, 직장, 공무원 회의에서 어제 시진핑 주석이 만약에 어떤 계획을 이야기를 하면 그 다음날 모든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전부 다 아침에 회의가 열립니다. 공산당 회의가. 그러면 어제 전달받은 내용을 바로 그 다음 날이면 바로 아래까지 전달이 되어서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아무래도 십삼억 인구고 그리고 또 빈부격차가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일반적인 인터넷 기술이 아니라 좀 더 앞서가는 기술로 중국 전체를 갖다가 디지털화하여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하여서 국가 경제와 국가 정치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간다는 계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디지털 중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어, 밖에도 오늘 날씨도 좋은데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우리 학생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 자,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때까지 학생 여러분 항상 좋고 행복한 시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